동물의 숲 나는 스위치라니? 나는 모바일로 한다. 동물의 숲 모바일 버전이 국내에 정식 출시되었습니다. 정식 명칭은 동물의 숲 포켓캠프. 동물의 숲 포켓캠프는 모여봐요 동물의 숲의 전작인 튀어나와요 동물의 숲의 캠핑 관련 컨텐츠를 강화해 만든 모바일 게임입니다. 해외에서는 모여봐요 동물의 숲 열풍으로 인해 앱마켓 인기 순위에 오르기도 했는데요. 국내에는 정식 출시되지 않아서 정상적인 루트로는 플레이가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출시로 인해 국내에서도 정상적인 다운로드가 가능한데요. 그럼 플레이하러 가보실까요? 자, 동물의 숲 포켓캠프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기다려봐요. 일단은 캐릭터를 먼저 만들어야 되네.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귀여워. 아니, 이거 그래픽이 상당히 좋은데요? 약간 캐릭터 구현을 되게 잘 해놨어. 진짜 동물의 숲을 스위치로 한 느낌이야. 아, 이게 간단한 터치로 이동이 가능해요. 이렇게 드래그하면 움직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캐릭터를 한번 누르면 대화가 걸어져요. 오시기를 기다렸답니다. 확인차 성함을 여쭤봐도 될까요? 이제 나의 능력으로 많은 손님이 방문하는 근사한 캠핑장을 만들면 됩니다. 제가 미션을 받았습니다. 과일이 열려있는 나무를 터치해서 흔들어 보세요. 이게 아까 터치로 움직인다 했잖아요. 이렇게 터치로 나무를 흔들어서 뭐 과일도 줍고 낚시도 하고 곤충 채집도 하고 그런 건가 봐요. 기존 모여봐요 동물의 숲에는 사과나무를 흔든다고 해서 여기 막 시간이 뜨고 그러진 않잖아요? 이거는 리젠 시간이 있어. 약간 자유로운 분위기보다는 퀘스트에 의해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laughs> 살짝 약간 속박된 느낌이야. 아, 가구 제작해야 돼요, 이제. 이게 가구를 제작하면 제작할수록 많은 동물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다고 하네요. 오, 러블리 소파 만들어졌어. <laughs> 이 친구 앉아서 즐기는데, 여가를? 나는 지금 쎄 빠지게 얘네 미션 해주고 있는데 지는 여기서 편하게 쉬고 있는데. 햇살 광장에 있는 여울이. 아, 여울이 너무 귀엽다. 오, 이제 새로운 동물이 여행지에 놀러 온대요. 카라멜 참도리아 폴로리키. 근데 이거 보니까 약간 레벨업 할 때마다 정해진 동물들을 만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동물 친구들의 셔틀이 되어서 미션을 깨고 동물 친구들을 잠금 해제하면서 행복한 캠핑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동물의 숲 포켓캠프. 솔직히 기존의 동물의 숲 이용자로서 자유롭게 채집하고 돌아다니던 그 시간이 조금 그리워졌어요. 동물의 숲 안에 힐링이 사라진 것 같았습니다. 그 대신에 내가 입히고 싶은 옷을 주민한테 입혀줄 수가 있대요. 약간 동물의 숲 미니게임 같은 느낌? 이게 또 기존의 스위치 가로 화면에서 세로 화면으로 넘어오다 보니까 약간 장소가 좁게 느껴졌어요. 넓은 풍경을 보면서 꾸미고 돌아다니고 해야 되는데 왼쪽 오른쪽이 잘려 있다 보니까 약간 갑갑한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여러분, 이제 스위치 없이도 동물의 숲 친구들을 만나고 캠핑장을 꾸밀 수 있다는 게 너무 설레지 않나요? 지속적이고 빠른 업데이트로 사용자들의 만족도를 더욱더 높여준다고 하니까 일상생활 속에서의 힐링 함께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잠깐! 여기서 끝인 줄 알았지? 보너스 꿀팁 들어갑니다. 동물의 숲 스위치와 모바일 연동 아이템 받는 방법. 포켓캠프에서 본인이 지정한 국가로 어카운트 계정을 똑같이 변경합니다. 게임 내 마이 닌텐도 항목을 클릭. 리프 연계로 교환할 수 있는 모여봐요 동물의 숲 스페셜 주문 티켓 교환. 코드가 적혀 있으니 스크린샷으로 저장해서 잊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닌텐도 스위치를 켜서 e샵 접속 코드를 입력합니다. 모동숲에서 너굴 쇼핑에 들어가면 스페셜 상품 옆에 이벤트 상품 목록에 있을 거예요. 아이템 얻으세요. 개꿀.